안녕하세요, 볼빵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 마이크, 야, 마이크를 샀었죠? 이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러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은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핸드폰과, 핸드폰과, 어, 뭐더라? 이어폰. 이어폰이요. 이어폰이 필요해요. 자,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어폰 놔두고. 자, 여기 들어가서요. 자, 여기 들어가면요. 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스토어. 자, 스토어에 들어가셨어요. 여기 있죠? 여기다가요. 어, 이거를 확대를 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이게, 잠깐, 이게 눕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보시나요? 이게 잘 안 보이죠? 이게 화질이 좀 안 됐다. 여기다가요. 마이, 아이고, 마, 이, 이, 크, 로, 어, 어디, 제가 타자가 좀 느려요. 폰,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마이크로폰하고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게, 아이고, 이게 아니고요. 그 밑에 내려가시면 이게 있어요. 이거를 깔아주세요. 음, 깔아주시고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오실 건데요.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어, 어느 거를 쓸까요? 어느 거를 쓸까요? 아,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촉촉 박사님께 물어봅시다. 딩동댕 무지개 화살표입니다. 이거를 쓰겠습니다.
이걸 쓰는 게 나을까요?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이걸로. 이거를 지금 이게 둘이 엉켰어요. 됐다. 자, 이렇게 나온, 어, 좀, 이게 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좀 불이 잘 안 들어올 거예요. 지금 여기가 불이 원래 이, 이 열로 들어와야 되는데 가운데로 지금 들어와가지고 지금 열로는 안 들어올 거예요. 이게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래도 화질이 좀 안 좋아서 어, 네, 전, 전, 어, 광고가 나오네요. 네. 좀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 있죠? 자, 이거를 여기다가 꽂는 게 아니라요. 이 뒤에 보면 이게 있는데 이걸 여기다 꽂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여기 한 곳이 더 있을 거예요. 한 곳. 여기는 꽂는 게 아니라 음, 꽂혀지는 건데요. 여기다가요. 뭘 끼느냐? 어, 어디 갔죠? 네, 자, 여기 있네요. 자, 이 보면요. 이게 이어폰 있죠? 이어폰. 이 이어폰 좀, 어, 뭐야, 화면에 가리네. 이게 좀 분리 좀 할게요. 여기다가 이어폰을 넣고, 여기다가, 자, 마이크를 넣고. 자, 이렇게 나오면요. 여기 이게 보면, 이렇게 맨 뒤 뿌리 같은, 뿌리 같은 부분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요, 어, 이거는요, 어디에 꽂냐면요. 이, 아. 자, 먼저 이건, 이거는 핸드폰, 여기 이어폰 꽂는 데에다가, 이어폰 꽂는 데에다가 여기다 딱 붙여주시고요. 꽂아주시면요. 이거는, 이거는 여기, 요거, 여기에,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거를, 아이고야, 딱 꽂아주세요. 그러면 다 된 게 아닙니다. 자, 이 마이크 있죠? 마이크를 자, 이, 아, 팔에 걸렸다. 네, 여기에다가 여기에, 아이고야. 아, 여기에 이게 이거를 꽂, 귀에 꽂아주세요. 이게 크게 들리는 게 아니라서 어쩔 수 없어요. 네, 이거 꽂아주시면요. 아무 말도 안 들리는데, 어, 지금 안 들릴 거예요. 저만 들려요. 좀 이따가 들려드릴게요. 요걸 있죠? 이걸 눌러줘요.
네, 이러면요. 마이크에 말을 하면 아, 아, 이렇게 들리는데 안 들리실 거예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자, 이렇게 나는데 이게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제가 설정 좀 할게요. 아, 아, 진, 어, 이게 어떻게 하더라. 이거 눌러가지고, 아, 진동이 너무 많이 울리는데. 어, 어, 아, 아, 이러면 안 들리는데요? 이런 진동이 많이 울려요. 어, 아, 제가 좀 진동을 싫어하는 거라서, 그래서 저는 중복 싫어합니다. 네, 이렇게 저는 설정은 이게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다 백으로 하는, 아, 천으로, 천도 있고 백으로 하는데요. 몇 개는 빼고 다 올려요. 네. 자, 이거를 이게 소리를 못 들으시니까 제가 이 그 소리 듣는 곳에 옆에다가 이거, 이게 잠깐 옆에다가 둘 테니까 들어주시길 바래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들리지 않나요? 여긴가? 음, 어디에서 소리를 듣는 건가요? 전 잘 모르겠는데. 들리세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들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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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멀리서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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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테스트. 살짝 들리네요. 제가 멀리 있어도 살짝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들릴 건데요. 이게 근데 마이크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에휴, 화질이 또 안 좋네. 자, 이러면요, 어떻게 하냐면요. 마이크가 없으신 분들은 자, 요, 이걸 빼주세요. 빼주시고요. 이 앱은 계속 가지고 있는 게 낫습니다. 네, 그러면요, 어떻게 하냐면 이어폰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이어폰, 이어폰만, 이어폰만 둘 다 가르쳐 드리는 건데요. 이게 보면 어, 자, 이 뿌리 같은 곳 있죠? 뿌리 같은 곳. 빨리 지나갈게요. 배터리가 없어서 카메라가 지금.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또 여기다가 꽂아주시고요. 이게 소리가 어떻게 나냐면요. 이게 어 여기가 좀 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에 보면 이게 여기 밑에 여기 점 있죠? 이게 마이크예요. 둘 다 있고요. 여기에도 마이크 있어요. 여기에서 소리가, 아니, 소리가, 아, 말을 하면 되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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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죠? 여기에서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근데 저는요, 어, 여기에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 그 소리를 하는데 여기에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요. 여기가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들, 들어야 돼서 자기가 이거 끼고요. 네, 끼고요. 이거 마이크를 틀어주셔서 마이크를 틀어주셔서 여기에다가 말하시면, 에, 이 뒤에 있죠, 뒤에. 뒤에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멍으로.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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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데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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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리시죠? 네, 이렇게 하는 건데요. 네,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아, 아, 아. 이게 한 번씩요. 여기에서 되는데요. 여기에서 들린, 여기로 마이크 되는 건 제가 잘 몰라요. 무슨 분들은 컴퓨터 이, 꽂는 데다가 이, 그, 이걸 꽂아, 꽂아서 이걸로 말하면 된다는데, 저는 이걸 여기로만 할 줄 몰라서 핸드폰 하실 때는 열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네요. 네. 그럼 이런 용으로 많이 쓰시면 좋겠는데요. 그럼 안녕.